안녕하십니까. 올해도 어김없이 연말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. 올 한 해 많은 행사들이 있었고 큰 뭐 대회도 있었고 다 그 좋은 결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올 한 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희가 뉴스, 올 한 해 뉴스를 올려드렸는데 매년 동일한 방법으로 지금 여기서 이제 또 추첨을 통해서 올 한 해를 그 선물을 하나씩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는 어, 뉴스 열 개 중에서 일 등을 그 만들어 주신 게 뭐냐면 경기도 민속예술제 청소년 연희단이 참여해서 대상 받은 거에 거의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투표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거, 일단 그 중에서 어, 여섯 분 이렇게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삼 등부터 뽑겠습니다.
삼 등 첫 번째 오은주님, 두 번째 진숙이 형님, 옆에 앉아있대요. 자, 세 번째 네, 한가인님. 이 등 바로 가겠습니다. 이 등 첫 번째 오, 엄민수님. 이 등 두 번째 네, 김은님. 자, 마지막 일 등입니다. 일 등은 저희가 예정하는 건 꽹과리를 드릴 건데요. 꽹과리 받으시는 분들이 꽹과리 안 하시는 것 같아. 자, 뽑았습니다. 일 등. 야, 큰일 났다. <laughs> 정수현님. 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이번에는 전체 참여자분들이 마흔일곱 분이셨는데 마흔일곱 분 중에서 마흔네 분이 일 등에다가 투표를 해주셔서 어, 그 세 분, 일 등에 투표를 안 하신 세 분까지 이제 포함해서 이제 전체 참가자 중에서 이렇게, 어, 추첨을 해서 선물을 드리는 걸로 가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일, 이, 삼 등이 아니라 전체 참가자 중에서 한 분만 뽑아서 꽹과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뽑겠습니다. 뽑았습니다. 아, 대박! 네, 송길수님, 올 한해 고생하셨습니다. 이것으로 이천이십사 년 용인 전통 연희원 연말 이벤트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